皆さんお元気ですか?私は元気です. 오늘은 일요일입니다. 어제는 더웠는데 오늘은 약간 흐려서 그런지 너무 날씨가 시원합니다. 그러면서도 딱 온도가 알맞아서 여행 다니시기 좋은 날씨인 것 같습니다. 오늘 히타카츠에서 이즈하라 오실 때 다 운전 조심해서 오시고요. 단체로 오시는 패키지 분들도 즐기시면서 히타카츠에서 이즈하라 재미있게 내려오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저녁에 시간 되시면 이즈하라 시내에 대마도 유일한 한국 노래방 하루카 맥주 한잔 오셔가지고 간단하게 맥주 한잔 하시고 노래도 하시고 춤도 추시고 영 즐기시기 바랍니다. 기다리겠습니다. 이라시마세. 자, 그리고 대마도는 사실 이제 맛집이란 맛집은 다 다녀가지고요. 결국 오늘은 뭐 먹을까 생각하다가 패밀리마트에 요즘 한국 김밥 도시락이 나왔거든요. 두 종류, 그러니까 고기가 들은 김밥이랑 야채가 들은 김밥이 있는데, 솔직히 말씀드려도 되죠. 애지간한 한국 김밥집보다 굉장히 잘 만들어서 맛이 있는 것 같아서 오늘 점심은 패밀리마트에 한국 김밥 도시락 먹으러 行きましょう. 자, 지금 여기가 대마도 사람들이 운전할 때 제일 많이 잡히는 곳이거든요. 뒤에 보면 경찰차가 있습니다. 자, 여기서 뭘 잡느냐면 여기 보시면 止まれ라고 있어요. 멈춰. 멈출 지자 돼 있죠. 여기서 3초, 길게는 5초 정도 딱 멈췄다가 가야 되는데, 대마도 사람들이 쌩 날아갈 때 있거든요. 그리고 저쪽 패밀리마트 쪽에도 止まれ가 있거든요. 저기도 3초 정도 멈춰야 됩니다. 근데 안 멈추고 쌩 오다가 여기서 엄청 딱지가 제일 많이 걸리는 코스입니다. 우리 한국 분들도 오시면 훈방으로 끝날 때가 있고요. 실질적으로 좀 벌금 용지를 받으시는 분도 있거든요. 7,000엔입니다. 너무 비싸거든요. 그래서 여기 멈출 지자, 止まれ, 멈춰라고 되어 있는 곳에서는 한 3초 정도 무릎을 한 번, 두 번, 세 번 치시고 출발하시기 바랍니다. こんにちは。はい。かわいいね。
Thank you.
<laughs> Thank you. 자, 저기는 하리마라고요. 패밀리마트 맞은편에 빠찡구가 있습니다. 하리마 회관이라고 되어 있죠. 모르겠습니다. 지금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옛날에 제가 한참 가이드로 대마도 다닐 때는 제일 잘 터지는 빠찡구로 유명해서 손님이 많습니다. 패밀리마트 行きましょう.
아, 한국 김밥 도시락이 없다. 다 나갔네. 점심시간 좀 전에 와야 돼. 오, 카츠카레 있고, 아, 그냥 간단하게 먹어야 되겠다. 이제 이건 좀 질린다, 이거. 갈비 냄새. 많이 먹었다, 나도. 무엇이, 유. 오늘 많이 빠지네. 스파이시. 하바로네토. 아, 이건 좀 매운 닭고기인가 보다. 아, 코린시오카. 또르티야. 또르티야. 피치도 생겼네. 복숭아도 나왔다, 이제. 원래 딸기랑 메론밖에 없는데 피치. 와, 좀 있으면 포도도 나오겠는데? 피치, 복숭아. 오. 있네요. 난 오늘 특이하게 이거 먹었다. 너무 요구르트. 자, 요구르트, 마시는 요구르트. 이거는 200엔인데 너무 크다. 망고 맛 있고, 키위 맛 있고, 딸기 맛 있고, 포도 맛 있는데, 그냥 플레인으로 하겠습니다. 아무 맛이 안 나는 플레인. 구운 크루아상. 구워서 바삭한 바닥 맛이 나는 크루아상. 나 크루아상 좋아한다. 아, 110엔. 그 뭐야, 하카다 역에 보면 이 크루아상 먹으려고 줄을 먹어지 쓰잖아. 아, 이것도 맛있는데. 사실 줄 서서 먹어도 별론데, 그거는 막 그걸 시키잖아. 그건 나중에 간식으로. 아이스. 가방 좀 걸어야지, 이거. 이 가방 걸이는 일본같이 이렇게 판이 조금 조그만 데서는 꼭 필요한 필수품이 필수품. 이 베개샵에 팔잖아. 행거, 가방 행거 딱 걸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딱 거는 거야. 밖에 좋지 않나? 무게도 굉장히 버티고. 있어야 돼, 이거 일본에서. 가방을 눈 보이는데 안 걸어놓고 옛날에 뒤에 걸어놓고 나 그냥 집에 간 적이 있다. 근데 일본에서 한번 스타벅스에서 가방을 뒤에 걸어놓고 집에 갔어. 스타벅스에서. 놀라고 다시 집에서 스타벅스까지 갔는데 스타벅스에 가방이 그대로 걸려있는 거야. 아, 진짜. 그래서 요즘 눈에 보이는데 걸어야 돼.
いただきます. 아, 또르띠야. 또르띠야. 이게 그 다이어트식 건강식에서 집에서 만들어 먹으라고 뭐 유튜브에 많이 올라온다 하던데, 이 집에서 만들기에는 또 좀 힘들지. 왜냐면 이게 많이 만드는 게 아니고 이런 야채랑 이런 것들이 햄이랑 여러 가지 들어가 있는데 이거를 또 다 사면 더 뭐 돈이 많이 들 것 같아. 이 전병에다가 이렇게 야채랑 넣어서 굉장히 맛은 있던데 뭐 헬스 건강식이라더라고. 야채가 많이 들어가서 건강해지는 느낌이 있어. 그러면 히프 땡기세요. 제 있거든. 오프. 왜 땡겨? 이상하게 우리나라 분들 그 일본 오시면 삼각김밥도 못 듣던데 그 딱 있거든. 이거 땡기면 돼. 좀 잘 안 땡기지네. 끝까지 땡기면 딱 늘어지면 돼. 이렇게 이렇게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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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콜라랑 어우. 이거는 참치. 이거는 오이랑 햄이랑 치즈. 이거는 다마고, 아, 계란. 오, 맛있겠는데. 오이시소. 잘 만들어, 세븐. 그래, 맛있었어. 그냥 원샷으로 먹어버리고 나니까 음료수가 없는 게 커피가 없으니까 먹지를 못하네. 아이, S. 아이스 나이. 야, 나 이제 또 로플레 꽂히겠는데? 너무 맛있는데? 큰 거 살 걸 그랬다. 작은 거 말고. 이것도 솔직히 역시 맛있던데. 역시 커피는 패밀리마트 커피가 최고야. 안 열려. 네? 스탠다드 브랜드. 페미마 카페라는 페미마 카페. 되게 카페다. 짜자지마 설탕이 넣고. 이거는 저는 못 먹겠다. 나중에 간식으로. 와, 이거 다 먹었네. 그러니 그러니. 아, 고치소 사마데시다.